지금 당신의 귀를 솔깃하게 하는 금리 인하 집값 폭등이라는 달콤한 속삭임. 이 착각 때문에 수천만 원을 날릴 수도 있습니다. 놀랍게도 금리가 내려가도 집값이 오르지 않거나 심지어 떨어졌던 시기가 과거에도 분명 존재했습니다. 지금도 언론은 온통 금리 인하를 외치지만 실제 거래량은 정반대로 폭락하고 미분양은 산더미처럼 쌓여가고 있죠. 여러분이 믿는 금리 인하 공식은 사실 부동산 시장의 불편한 진실을 가리는 거대한 착시일 뿐입니다. 오늘 그 착시 뒤에 숨겨진 차가운 현실을 파헤쳐 여러분의 돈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금리 인하, 이 두 단어만 들어도 가슴이 설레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특히 집값 폭등이라는 달콤한 유혹에 빠져들기 쉬운 시기죠. 언론에서는 연일 금리 인하 가능성을 보도하고 마치 곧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와 집값이 다시 치솟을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는 조급함마저 부추기고요. 하지만 말입니다. 과연 그 환상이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최근 전국 주택 매매 거래량을 한번 살펴보시죠. 금리 인하 기대감과는 정반대로 거래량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의 평균치와 비교해보면 확연히 드러나는 수치죠. 마치 시장의 활력이 사라진 듯 매수자들이 감쪽같이 사라져버린 듯한 모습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특정 지역에서는 매물이 쌓여만 가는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팔려는 사람은 많은데 사려는 사람은 찾아보기 힘든 상황. 마치 재고가 넘쳐나는 창고처럼 매물들이 소화되지 못하고 적체되는 모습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단순한 일시적 현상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보지 못했던 거대한 흐름의 시작일까요? 우리가 익숙하게 들어왔던 금리 인하 집값 상승이라는 공식이 어쩌면 단순한 착시일지도 모른다는 강력한 경고음이 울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그 숨겨진 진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미국에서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올 때마다 한국 부동산 시장엔 묘한 기대감이 감돕니다. 이제 집값이 오르겠구나 하는 심리가 빠르게 퍼지죠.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실제 데이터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한 그림을 보여줍니다. 미국 기준금리가 내린다고 한국 주담대 금리가 즉시 연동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적게는 3개월, 길게는 6개월 이상 시차가 발생하죠. 뉴욕에 비 온다고 서울에 바로 비 내리는 게 아닌 것처럼요. 한국은행은 미국 정책을 맹목적으로 따르지 않습니다. 국내 경기, 물가, 가계부채 등 복합 요인을 고려해 자체 판단을 내립니다. 미국 금리 인하, 한국 집값 즉시 폭등이라는 단순 논리가 위험한 착시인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과거는 어땠을까요? 금리 인하가 정말 집값 폭등의 불쏘시개였을까요? 2000년대 이후 금리 인하 사이클을 보면 집값이 예상과 달리 횡보하거나 심지어 하락했던 시기도 분명 존재합니다. 금리 인하가 곧바로 집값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공식은 역사적으로 늘 들어맞지 않았던 거죠. 성급한 판단이 불러올 위험을 경고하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결국 금리 인하는 수많은 변수 중 하나일 뿐 해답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진짜 핵심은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금리 인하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집값은 무조건 오르겠지?
이런 막연한 기대 말이죠. 하지만 과거 데이터는 우리에게 다른 이야기를 해줍니다. 놀랍게도 금리가 인하되었음에도 집값이 생각만큼 오르지 않거나 심지어 하락했던 시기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2000년대 초반의 특정 시기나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일부 지역의 경우 분명히 금리 인하가 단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택시장은 기대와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마치 금리가 내리면 곧바로 불이 붙을 거라 생각했던 시장에 오히려 싸늘한 배신감을 안겨줬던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과거의 어떤 함정에 빠져 있는 걸까요? 단순히 금리 인하라는 한 가지 신호에만 집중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그때와 지금의 시장 환경, 즉 경제 성장률, 가계부채 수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장의 수급 불균형은 완전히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맹목적인 기대보다는 냉철한 분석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금리만으로는 부동산 시장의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금리라는 거대한 파도 뒤에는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또 다른 거대한 그림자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시장의 또 다른 핵심 변수, 바로 공급의 데이터를 통해 우리가 간과했던 위험 신호를 포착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금리 인하만 바라보고 있으면 놓치는, 아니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싶은 치명적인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공급입니다. 금리가 아무리 낮아져도 팔리지 않는 집이 쌓여가고 앞으로 더 많은 집이 쏟아져 나올 예정이라면 과연 집값이 오를 수 있을까요? 지금 전국 각지에서 터져 나오고 있는 미분양 주택수를 보십시오. 특히 지방은 이미 위험 수위를 넘어섰습니다. 미분양 주택은 단순히 건설사가 집을 못 팔았다는 숫자를 넘어 그 지역의 수요가 이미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팔리지 않는 집은 결국 건설사의 유동성 위기로 번지고 이는 곧 할인 분양, 급매물 증가로 이어져 주변 집값의 하방 압력을 가중시키는 불쏘시개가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건설 인허가를 받은 물량 추이를 들여다보면 더욱 섬뜩합니다. 오늘 인허가 받은 집들은 23년 뒤 고스란히 입주 폭탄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미 가구당 주택 보급률이 100%를 훌쩍 넘긴 지역들이 태반인데 여기에 새 집들이 대거 쏟아져 들어온다면 과연 누가 그 집들을 사주고 채워줄까요? 특정 지역은 마치 물이 가득 찬 댐처럼 작은 균열에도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아슬아슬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냉혹한 공급 데이터는 결국 우리 주머니 속 숫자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금리 인하로 대출 이자가 조금 줄어들더라도 내가 가진 집의 가치가 공급 과잉으로 인해 그보다 훨씬 더 크게 하락한다면 여러분의 순자산은 오히려 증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리 인하로 한 달 이자가 10만 원 줄어도 집값이 1년 새 5천만 원 떨어진다면 과연 이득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막연한 기대감이나 공포가 아닌 실제 데이터가 던지는 경고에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금리 0.25% 혹은 0.5% 인하가 과연 여러분의 지갑에 체감할 만한 변화를 가져다 줄까요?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실상은 다릅니다. 가령 5억 원을 4% 이자율로 30년 만기 주택담보대출을 받았다고 가정해봅시다. 월 상환액은 대략 238만 7천 원입니다. 여기서 금리가 0.25% 내려 3.75%가 된다면 월 상환액은 약 231만 5천 원으로 불과 7만 2천 원 줄어듭니다. 0.5% 인하된 3.5%라면 224만 5천 원, 14만 2천 원 정도 감소하는 거죠. 생각보다 큰 변화가 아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DSR, 즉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DSR은 내 소득 대비 원리금 상환액이 얼마나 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인데, 쉽게 말해 내가 돈을 얼마나 더 빌릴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금리가 조금 내려간다고 해서 DSR 여유분이 드라마틱하게 늘어나지는 않습니다. 고작 몇만 원의 월 상환액 감소가 DSR 한도를 크게 확장시켜 새로운 대출을 가능하게 할 것이라는 기대는 착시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특정 지역의 미분양 물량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경기도 외곽의 어느 지역은 아파트 미분양 물량이 3천 가구에 육박합니다. 월 평균 거래량이 200가구에 불과하다면 이 미분양 물량이 소진되기까지는 최소 15개월, 즉 1년 3개월이 걸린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 기간 동안 과연 그 지역의 집값이 폭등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쌓여있는 물량 때문에 가격 상승은 제한적이거나 경우에 따라선 추가 하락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숫자의 진실을 마주하면 지금 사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 그 실질적인 비용과 잠재적 위험을 스스로 계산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막연한 금리 인하 기대감이나 남들의 조언에 휩쓸려 섣불리 움직이기보다는 나만의 현명한 의사결정을 위한 데이터 기반의 판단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복잡하고 혼돈스러운 시장 속에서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요? 금리 인하, 분명 많은 이들에게 달콤한 속삭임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과연 그 단 하나의 변수가 여러분의 모든 부동산 투자를 성공으로 이끌까요? 과거 수많은 사례들은 금리 인하 기대감만으로 뛰어들었던 이들에게 냉혹한 현실을 선물했습니다. 단순히 유동성이 풀린다고 모든 자산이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라는 뜻이죠. 막연한 기대나 근거 없는 공포에 휩쓸리지 않으려면 우리만의 명확한 나침반이 필요합니다. 그 나침반은 바로 나만의 데이터 기반 투자 원칙입니다. 첫째, 자신의 자금 여력과 생애 주기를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대출 규모는 어느 정도인지, 앞으로 5년, 10년 뒤 나의 소득과 지출은 어떻게 변할지 냉정하게 따져봐야 한다는 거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둘째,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의 세부 수급 데이터를 꿰뚫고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강남은 오를 거야 같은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해당 지역의 인구 유입, 신규 공급 물량, 미분양 추이 같은 실제 숫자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마치 특정 주식의 재무제표를 들여다보듯 우리 동네의 부동산 재무제표를 봐야 한다는 겁니다. 셋째, 전월세 시장의 동향을 주시해야 합니다. 매매 시장이 불안정할 때도 실수요는 전월세 시장에 머무르기 마련이죠. 전세가율이 갑자기 치솟거나 월세 상승률이 심상치 않다면 이는 매매 시장의 미래를 예측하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의 규제 변화를 민감하게 포착해야 합니다. 취득세, 양도세, 대출 규제 등 정책 하나하나가 시장의 흐름을 통째로 바꿀 수 있으니까요. 이 모든 데이터를 종합하여 나만의 원칙을 세울 때 우리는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